안녕하세요. 타이만 목장의 김주현입니다. 결혼 후 신호교회에 출석하게 되면서 이천십팔 년에 처음으로 생명의 삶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출산과 양육으로 인해 이후에 삶 공부는 이어가지 못한 채 목녀가 되었습니다. 아이들 때문에 삶 공부는 한동안 생각조차 하지 못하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감사하게도 어머님께서 아이들을 돌봐주시겠다고 하셔서 남편과 함께 기대하는 마음으로 새로운 삶 공부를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전혀 알지 못한 채 시작했지만 나에게 어떤 은혜가 있을지 기대하는 마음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삶을 마치며 가장 감사한 점은 목자 목녀의 삶, 그리고 제자된 삶에 대한 확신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또한 목장에 대한 이해와 마음가짐이 새로워졌습니다. 하나님을 믿음으로 시작되는 새로운 삶은 곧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며 종이 된 삶이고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 드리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개인적인 어려움이 생길 때면 편안한 삶을 살고 싶은 마음과 헌신하며 예수님을 따르고자 하는 마음 사이에서 늘 갈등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앞으로도 넘어지고 힘든 순간이 있을 수 있지만 나는 이제 예수님을 따르며 제자된 삶, 목녀의 삶을 살아야 하는 존재임을 다시 한번 믿음으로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목장 모임이 단순한 모임이 아니라 예배이며 우리에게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배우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깨어있어 성령으로 충만할 때에 목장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밝은 빛이 우리의 어둠을 비치며 우리를 공격하려는 악한 영들이 떠나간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기에 목녀인 제가 먼저 깨어 있어야 한다는 메시지로 다가왔고 하나님 앞에 경외함으로 목장을 준비해야겠다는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또 목원 한 사람 한 사람이 함께 싸우는 군대라는 생각을 하게 되니 함께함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새삼 느끼게 되었습니다. 때로는 의무감과 부담감으로 준비하던 목장이 이제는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는 예배의 시간이 되었고 그 안에서 제 영이 살아나는 변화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삶 공부를 끝까지 마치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다음 삶 공부도 기대하며 준비하고자 하는 마음을 어, 다짐하게 되었습니다. 연령대도 다양하고 인원도 많았지만 끝까지 성실히 공부하시는 성도님들을 보며 큰 도전과 감사를 느꼈습니다. 모두 하늘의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